동네 친구들 중에서는 자리 잡은 편이네요.
네, 그렇죠. 저는 솔직히 그렇게 많이 벌지는 못해요. 살 만큼 벌면서 시간적 여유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고시원을 하고 싶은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괜찮은 업종이라고 봐요. 내가 일하는 것 대비 수익이 예, 적지 않잖아요.
그렇지. 어, 시간도 많고.
예, 고시원은 충분히 매력적인 업종 중에 하나예요.
앞으로의 계획이나 목표가 있다 그러면 뭐가 있을까요?
돈을 무시할 수 없으니까 단기적으로는 분명히 저도 돈에 연관된 거를 항상 계획을 해요. 장기적인 거는 돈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거 이제 찾아봐야죠.
그 하고 싶은 게 뭐예요? 충청남도 아산에서 학창시절에 엄청 놀았던 아톰님이 서울 바로 옆에 수도권에 방 마흔네 개짜리 고시원 사장님이잖아요. 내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인생인데? 잘 풀린 거 아니에요, 그래도?
아, 잘 풀렸죠. 저 아시는 분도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톰 씨처럼 이런 환경에서 자라가지고 이 정도 된 거는 정말 중학교 때 어머니가 생활보호 대상자를 너무 어려우시니까 신청을 했었어요.
네. 음, 네.
통장한테 신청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 제가 철이 없었죠.
어, 어.
집에서 엄마하고 대판 싸운 거예요. 그것 때문에. 네.
아, 왜 쪽팔린데 했냐?
예, 쪽팔리는 게.
대못을 박았네.
예.
엄마는 좀 도움이라도 받으려고 했는데.
예, 아니, 쓰레기죠, 제가. 그런 일이 있었어요. 거기에서 비교하면 저는 많이 컸죠. 어머니는 이십 대 중반까지도 저에 대한 신뢰가 없었어요. 근데 집 한 채 조그만 거라도 지가 살고 인정받으려고 노력해야 되잖아요.
어, 어.
어머니한테.
본인이 철이 들었다고 생각해요?
안 들었죠.
그래도 철이 났으니까 이- 집도 사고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제가 조금 일찍 깼던 거는 있는 것 같아요.
아, 공식 질문, 아톰님에게 여자란? 갑자기 떠오른 거야. 이게 되게 즉흥으로 해야 되는데 엄청 좋아하게 생겼어.
여자 좋아하게 생겼나요, 제가요? <laughs> 노는 거 참 좋아하죠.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까놓고.
아, 그렇죠. 이제는 동반자이고 싶은 사람이죠.
아, 이제 이제 한 여자한테 정착하고 싶다.
네, 제 주변은 유부남들이 많잖아요. 바람 피는 친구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친구들이 저는 아직도 이해가 안 가요.
음, 이해가 안 가요?
네.
바람이 어디까지가 바람이에요?
마음을 움직이면 다 바람이다. 최소한은 그건 하지 말아야죠. 육체적 관계는 맺지 말아야죠.
어,
결혼은 사랑도 사랑이지만 의리, 신뢰. 왜냐면 저희 아버지가 제가 어머니가 너무 힘드시게 사신 건, 예, 상대적으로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제가 싫어요.
아, 트라우마가 있나 본데, 아빠 때문에.
그러니까 솔직히 그런 얘기도 듣기 싫어요.
어,
남자는 아빠 닮아간다. 저는 다행히 엄마 닮았어요.
네,
제 동생이 아버지를 좀 닮았고 저는 엄마를 닮았는데 제가 제 동생한테 제일 많이 화날 때가 아버지 모습이 비쳤을 때 제일 많이 화나더라고요.
네, 음. 아, 진짜로?
네.
어, 바람 피고 다녀요? 아, 그건 아니고.
아니, 그건 아니고요. 아버지도 바람이 잦으신 건 아니었고 돈 관계. 저는 돈의 무서움을, 돈이 진짜 무섭거든요.
돈이 무섭죠.
네, 돈이 진짜 무서워요. 돈을 제가 항상 이렇게 뭐 저는 행복이 우선이에요 뭐 이렇게 얘기하고 다니지만 돈 진짜 무시할 수 없어요. 돈이 진짜 무서워요. 돈에 대한 거를 제 동생이 조금 덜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네, 경제감이 좀 덜해요.
아, 경제관념이 좀 없구나.
그래서 그런 것들이 또 아버지도 그랬어요. 그런 모습 볼 때마다 좀 많이 혼내죠.
동생은 뭐예요, 지금?
동생도 이거 자랑 삼아 들려주려고 했는데 잘해. 그러니까 곧 시월 달에 결혼하거든요.
아, 진짜로? 아, 직업이 뭐예요?
예, 직업은 그냥 일반 회사 다니고 있고요.
회사 다니고, 어.
예, 회사 다니고, 예, 괜찮게 자기 집도 장만하고, 예, 조금 제가 조언을 했지만, <laughs> 예, 자기 집도 천안에다가 장만을 했고
아, 대단하네. 오, 잘했네. 어머니는 어디 계세요?
아산에 계십니다.
아산에 혼자 사시고?
예, 예. 재수 씨한테 고마워요. 재수 씨가 잘 챙겨줘요, 저희 어머니를. 또 저희 어머니가 성격이 이렇게 활발하신 분이 아니에요.
대단하. 음.
그거를 재수 씨도 아는 것 같아요. 재수 씨랑 제 동생이 지금 시월 달에 결혼하지만 결혼 준비하면서 이렇게 같이 생활하고 계신.
아, 모시고 사는 거야, 동생이?
아니요, 모시는 게 아니고 재수 씨가 그래도 이런 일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주변한테 물어보니까 재수 씨가 자기네 집 키를 저희 어머니한테 하나를 드렸다고 하더라고요.
어.
천안 오실 있으면 언제든지 들려달라고. 근데 제 유부남 친구들 보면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야. 아, 이거는, 와.
재수 씨가 정말 저희 어머니한테 잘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형제가 엄마한테 좀 무뚝뚝해.
보기 드문데.
제가 더 무뚝뚝하지만 재수 씨가 잘하고, 그리고 또 동생한테는 어렸을 때 그렇게 많이 때렸어요, 제가.
어. 가족분들이나 누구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제가 가진 거에 비해서 제가 운이 많이 따라주는 사람이에요.
음, 운도 노력을 해야지 따르는 거예요.
예, 뭐 운칠기삼이라는 말도 있는데 저는 특히 사람 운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더위 사냥 하나라도 사면 반쪽 쪼개줬던 친구들이요. 그리고 뭐 항상 점심시간 쉬는 시간에 컵라면 사주고 안에 햄 하나 넣어주던 그 친구들이며
아, 원조 시킨 거 아니야? 막 때려가지고?
<laughs> 걔, 그, 그런 친구들은 죄송하지만 친구라고 아직 얘기는 안 했죠.
그런 거 아니고? 아, 안 하고, 어,
<laughs> 예, 그 친구들이며 이십 대 후반 때 이렇게 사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이게 더 옳은 거 아닐까? 이렇게 말씀해 주시던 장현이 형과 그리고 또 제가 또 사회 나와가지고 밥벌이 하게 할 수 있게 그 마인드를 심어주셨던 안규훈 사장님, 그리고 또 제 주위의 친구들과 지인분들께 감사드리고, 사람 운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
시월 달에 결혼하는 제 동생에게 형이 진짜 많이 보태줘서 미안하고, 동생한테는 처음으로 이렇게 진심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어, 감동적이다, 이게.
어렸을 때, 어렸을 때 많이 괴롭혔는데 미안하고, 잘, 그치, 잘 살고. <laughs> 저는 지금 사 학년이지만 그 전에 먼저 제가 입학할 때 같이 입학하자는 얘기도 했었거든요.
음,
근데 안 한다고 하더니 요즘에 그래도 입학했더라고요. 그 선택은 정말 잘한 거라고 생각 들고, 그런 핑계로 또 쓰잘데기 없이 돈 쓰지 말고 돈 날리지 말고, 그리고 결혼 축하하고 재수 씨에도 어머니 항상 챙겨주셔서 고맙고, 마지막 그래도 이 자리를 빌어서 어머니께 말씀드리자면 제가 옛날부터 약점이 어머니 얘기였어요.
어, 음, 네. 하, 어머니 하면 눈물 나죠.
예, 그쵸.
아,
누구나 다 그렇잖아요. 어렸을 때 교무실 끌려가면 그래도 더 허세 부리는 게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선생님이 꼭 어머니 얘기 나오면 눈물이 그렇게 쏟아지더라고요.
엄마 봐서 정신 좀 차려라 이랬겠지 뭐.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세상의 모든 어머니가 다 힘들게 살지만 저희 어머니 정말 중학교 이 학년 때 나오셔가지고 정말 이렇게 식당 종업원이나 이런 일 하시면서 정말 두 형제를 진짜 힘들게 키우셨거든요.
네. 음,
어렸을 때 너무 많이 속을 썩였어요. 음, 많이 속을 썩였는데 제가 어머니한테는 잘 표현을 안 해요. 그래도 마초적인 성향도 있고 해가지고 표현을 잘 안 하고, 신과 함께라는 웹툰에 나왔던 건데 어렸을 때 자식이 부모님께 박았던 못을 나이가 먹어가지고 빼드렸지만 그 못 자국은 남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명언이다. 오늘의 명언.
음, <laughs> 뺀 것도 모르겠고 어머니가 저를 지금은 신뢰를 하시니까.
빼드렸어요? 한 반 정도?
근데 아니, 아니, 저는 그렇게 보진 않아요.
어, 그럼 뺀 거지.
제가 못해준 게 너무 많고 어머니께 너무 죄송스럽고, 예전에 이십 대 후반 때 그때 뭐 우울증도 오고 제가 공부하면서 그때 술 먹고 힘들어가지고 어머니 집 찾아가가지고 술 취해가지고 그때 울면서 미안하다 그런 얘기 뭐 사랑한다 얘기했었는데, 오늘 공개적으로 그래도 두 번째로 말씀드리면 윤추님 여사 <laughs> 두 아들 키워줘서 너무 고맙고 정말 사랑해.
음. 아, 대단. 어휴.
내가 행동은 그렇게 하고 하지만 세상 누구보다 제일 우선순위로 여기는 사람이야. 엄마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자.
어, 나, 내 눈물이 났어, 지금.
예, 그러네요.
이거 꼭 들려주세요. 요 부분만. 이 부분이 하이라이트였다, 진짜.
오늘 그 고시원 얘기하면서 어쩔 수 없이 그 살아온 그 지난 날들을 얘기했던 것 같아요.
예. 잘했어요. 아주 잘했고, 아톰님 너무 좋은 얘기 진솔하게 많이 해줘서 레전드 편으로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
아, 그래요?
아톰님 하시는 일 대박 나시기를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것으로 헤드헌터 윤재홍의 난잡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직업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진행의 엠씨 윤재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